임플란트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발치까지 가지 않으면 더 좋을 텐데 어쩔 수 없이 또 발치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, 예,
그게 어쩔 수 없이 질환 때문에 갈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지만 앞서도 잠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.
네,
방치로 인해서 결국 발치로까지 가야만 되는 그런 환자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, 맞습니다. 저희과에 오시는 분들은 발치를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발치를 최소한으로 하는 이제 그렇게 이제 노력을 하는데요.
예. 예.
아주 심한 치주 환자나 또는 심한 치아 우식이 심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유지하지 못하고 발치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치아를 보시면 요렇게 여기가 이제 이 치석입니다. 치석이 이제 치아의 그 치근의 그 끝까지 내려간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발치를 해야 되고요. 방사선 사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치아 주변으로 검게 보이는 걸 볼 수 있는데 저게 이제 잇몸뼈가 다 손상이 된 경우입니다. 이걸 놔두게 되면은 이 악골 전체적으로 다 염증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빨리 발치를 하는 것이 오히려 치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